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오늘은 지난 방구하기 편에 이어 드디어 이사하는 날 이야기입니다. 이사와 함께 본격적으로 누추하지만 이사한 월세방의 집 투어, 룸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삿날이 다가오자 기숙사를 떠나야 하는 유학생들은 짐을 싸서 복도에 내어놓았습니다. 저는 이삿날 날씨가 걱정되어 인터넷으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비라도 내리는 날은 큰일이니까요. 그런데 진짜 딱 이삿날 비 이렇게 예보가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테레비, 오디오, 비디오, 스피커, 내 전자제품들 비 홀딱 맞으면 끝장인데 거기다 이사 도와주러 와주는 착한 동생들 비 맞으며 집 나르게 되면 그 원성을 어이할지 막막했습니다. 하루만 날짜를 미룰 수는 없을까? 관리인 부부는 친절하고 인정 많으시니까 봐줄지도 몰라. 저는 관리인 아저씨를 슬쩍 떠보기로 했습니다. 저기 오또상. 참고로 이곳 기숙사는 관리인 부부를 아저씨, 아줌마, 관리인상 그렇게 부르면 안 되고 오또상, 오까상, 즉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르는 게 규칙입니다. 24일 비가 많이 온대요. 이사하기 참 힘들 것 같다. 에헤헤. 아저씨 제발. 우리 지금 뭐하고 있는지 아니? 몰라요. 뭐 하는 거죠? 신발장에 네 이름표 떼고 있어. 24일 이후 너 여기에 신발 못 넣게. 새로 올 아이 이름으로 바꾸는 중이다. <laughs> 열쇠 내놔! 허허허! 소름! 오또상! 오까상! 이름만 오또상이고 정말 칼같이 냉정한 오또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씨알도 안 먹히고 말았는데 이런 시련에도 불구 다행히 다음날 날씨가 좋아서 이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사한 집의 구조는 이랬습니다. 마당 안에 건물이 세 채가 있었는데 가운데 집에 집주인이 살고 옆 건물과 뒷 건물이 학생들의 월세방입니다. 그중 저는 뒷건물 2층에 살게 되었고 제 친구 안미녀는 옆 건물 1층 미다지방에 살게 되었습니다. 미녀방은 1층으로 운치가 있었지만 미닫이 문으로 벌레가 들어오는 큰 단점이 있었고요. 제 방은 2층이라 가파른 철층계를 오르내려야 하는 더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일본은 이사 후 이웃에게 작은 선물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선물을 안 했다가는 큰 봉변을 당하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뉴스에서 봤는데 선물 받을 때까지 문 앞에서 냄비를 꽝꽝꽝 시끄럽게 두드린 이웃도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응징당하지 않기 위해 바로 집주인에게 한국 김을 드렸습니다. 이사 왔습니다. 여기 작은 선물입니다. 아이고, 뭘 이런 걸.
<laughs> 나 한국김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응? 할아버지는 온천 주인, 아니 폐가 집 주인 아니세요? <laughs> 동네 노인들이 일가 친척이 많아. 그래서 서로 비슷하게 생겨서. <laughs> 어휴, 목소리까지 똑같아서 진짠 줄 알았네. 진짜 오해할 뻔했다. 자, 그건 그렇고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월세방 룸투어를 해야죠. 일단 제가 기거하게 될 2층은 방이 4개, 4명의 사람이 주방과 화장실을 공유하며 함께 생활하는 구조입니다. 방과 방 사이의 복도는 매우 좁고 어두웠습니다. 나무로 된 마룻바닥은 매우 낡아서 걸을 때마다 끼끼 괴이한 소리가 났습니다. 야밤에 화장실에 가려고 나오다가 앞방의 닌겐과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로의 범상치 않은 얼굴에 소스라치게 놀라곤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 방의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제 방은 전체 구조의 크기로 가운데 벽이 있어서 내부는 두 칸으로 나뉘어진 기차처럼 긴 구조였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TV와 오디오도 배치하고 제가 만든 인형들도 걸고 벽에 제 고양이 그림들도 늘어놓고 벽 사이 공간에는 예쁜 천으로 칸막이도 만들며 방을 꾸며보았습니다. 이게 방 사이의 벽입니다. 이건 저의 난방을 책임져주는 고타츠고요. 이게 아래로 내려가는 철제 계단입니다. 일본의 집은 대부분 오시이레라는 벽장이 있는데요. 그 안에 이불이나 옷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내부가 상당히 커서 안에 들어가서 잠을 자도 될 정도입니다. 조제 호랑이 물고기들이란 일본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오시이레는 주인공 조제가 책도 보고 숨어있기도 하는 재미있는 장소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일본 공포 영화 속에서는 귀신이 나오거나 시체가 발견되는 장소로 공포감 조성에 한몫하는 장치가 되기도 합니다. 에휴, 옷 정리나 해볼까? 무섭지? 분위기를 바꿔서 제 방 바깥 풍경입니다. 나름 개울뷰입니다. 개울뷰. 서울 한강뷰에 지지 않는 이와쿠라표 개울뷰. 졸졸졸 흐르는 개울표 ASMR이 들리는 방. 비록 오래되고 삐걱거리는 낡은 집이었지만 이곳에서의 삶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달나무의 소탈한 일본 생활 안녕 교토툰. 그럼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